연수구의 역사와 문화를 모두 담았다. 인천 대표 축제로 꼽히는 연수 능허대 문화축제가 사 년 만에 주민들 곁으로 찾아왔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참여한 무대부터 인기 가수들의 멋진 공연까지 오랜만에 즐겨보는 가을 나들이에 모두가 행복한 시간이었는데요. 연수의 과거와 미래를 잇는 그 특별한 축제의 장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는 지니지니 빵호진입니다. 보이시나요? 굉장히 많은 분들의 그 열기, 열정, 패기. 네, 제가 찾아온 이곳은 바로 연수 능허대 문화축제 현장입니다. 아, 우리 연수구민들이 그토록 손꼽아 기다리던 축제인 만큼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지금 흥분의 도가니인 상태인데요. 아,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요, 아, 굉장히 지쳐있는 우리 연수구민들을 위로하고 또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현장 속으로 지금 백 퍼센트 즐기러 가보시죠.
올해로 십 회를 맞이한 연수 능허대 문화축제는 연수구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지역축제입니다.
스물일곱 번째 연수 구민의 날이자 열 번째 능허대 문화축제 일이기도 합니다. 높고 푸른 하늘 곱게 물든 가을도 오늘을 환영해주고 또 이
연수 능허대 문화축제는 능허대의 역사적 의미를 기념하고 지역 주민들의 화합의 장을 마련해 왔는데요. 올해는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 사 년 만에 개최된 축제인 만큼 연수 구민들의 기대와 관심 속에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연수 능허대 문화축제는 송도 달빛공원과 능허대 공원에서 구월 삼십일과 시월 일일 이틀간 펼쳐졌는데요. 새로운 시작, 꿈을 향한 항해라는 주제를 가지고 능허대 축제만이 가진 독특한 스토리텔링과 모든 세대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여러 장르의 다양한 공연들이 축제 기간 내내 이어졌는데요. 자유롭지 못했던 그동안의 시간을 위로하듯 가을밤을 화려하게 수놓았습니다. 연수구민들도 열렬히 환호하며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 마음껏 축제를 즐기는 모습이었는데요. 보이시죠? 분위기 너무 좋죠?
주거니 받거니 하는 맛이 나 주다가 시간 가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굉장히 사람들이 많아서 저도 기분이 들떠 있는 느낌인데, 이번 연수 능허대 문화축제 어떤 축제인가요?
인천 연수 능허대 대표 문화축제는 새로운 시작, 꿈을 향한 항해라는 주제로 이틀간 개최되는데요. 어, 역사 중심의 백제사신 문화 행렬과 온 구민이 즐길 수 있는 백여 개 정도의 체험 부스 등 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화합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아, 백여 개나 되는 부스에다가 야, 역사까지 즐길 수 있는, 야, 구체적으로 혹시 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 년 만에 개최되는 축제인 만큼 능허대의 역사를 다시 재조명하고 우리 연수구가 과거부터 세계를 잇는 거점이었다는 지역 정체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주민들의 화합하게 되는 이 장이 되는 축제가 어, 매년 개최될 수 있도록 희망합니다.
이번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백제사신 문화행렬 퍼포먼스. 오직 능허대 문화축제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행사라고 하는데요. 제가 그 옛날 백제시대에 살았다면 이런 광경을 봤었겠죠. 백제시대 사신행렬을 재현한 퍼포먼스가 화려하게 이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능허대란 무엇일까요? 능허대는 연수구 옥련동에 있는 문화재로 백제시대 때 중국 사신들을 태운 배가 출발하던 나루터가 있던 곳이라고 합니다. 능허대에서 떠나는 사람들을 배웅하고 맞이하기도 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이미 오래전부터 인천이 해상교통의 중심지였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겠죠. 이렇게 연수구는 지역의 뿌리가 담긴 장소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축제의 구석구석을 돌아봤습니다. 축제의 꽃이죠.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며 축제의 활기를 더하는 체험 부스는 필수! 이곳 송도 달빛공원에서는 축제가 진행된 이틀간 각종 공연 전시와 함께 약 백여 개의 체험 부스와 먹거리 부스가 시민들의 발길을 잡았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는 드론 체험, 이모티콘 만들기, 미디어 소통 프로그램 등 미래지향적 기술이 접목된 체험을 선보여 젊은 층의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오후가 되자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축제 현장을 찾아주셨는데요. 오랜만에 열리는 대면 축제에 부스를 운영하는 사람도 구경하는 사람도 모두가 들뜬 기분입니다. 플리마켓을 비롯해 피크닉 place, 각종 체험 부스, 맛집 먹거리 존과 부녀의 먹거리 존, 그리고 자매 도시 부스와 어린이 체험 등 골라보는 재미가 있는 다양한 컨셉의 이벤트 부스들이 운영되어서 축제 현장을 찾은 주민들을 더 즐겁게 했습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체험에 푹 빠진 모양이네요.
볼거리도 많고 먹거리도 많고 정말 재밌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특히 이 행사를 즐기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재밌었나요?
네. 어, 일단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게 많아가지고 아이들이 체험을 하면서 여기 보건소도 있고 뭐 이래갖고 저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많은 걸 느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직접 피부로. 야, 그리고 아무래도 코로나십구 이후에 오랜만에 야외에서 하는 행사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떠신가요?
그동안 답답했던 마음이 좀 뻥 뚫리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여러 가지 축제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고 즐거웠어요. 네.
아이들도 좋아하던가요?
아이들도 오랜만에 집에 있다가 밖에 나와서 여러 행사에 참여하니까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궁금한 건 못 참는 호기심 대장 지니지니 황호진이가 구경만 할 순 없죠. 미래 세상에 온 듯한 신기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드론 체험 부스를 찾았습니다.
아니, 정체불명의 드론이 쭉 날아다니다가 이쪽을 약간 상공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왔더니 아이들도 굉장히 막 재밌게 체험하고 있고, 그런데 저도 혹시 동심으로 빠져갖고 체험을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네, 물론입니다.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요? 예.
네, 네.
그런데 보통 드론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드론이에요?
어, 이 드론은 에프피브이 드론이라는 거고요. 일 인칭 시점으로 이제 실제로 내가 하늘을 나는 것 같은 느낌으로 어, 비행을 즐기실 수 있는데 조종은 아니고 간접 체험을 하시는, 예, 그런 행사입니다.
아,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신기한 드론 체험 기대가 되는데요.
이 고글을 통해서 실제로 지금 이 파일럿 분께서 비행하시는 그 영상을 그대로 보시는 거고요.
네. 오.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여기 밑에 보시면 이게 그 초점을 맞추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은 렌즈가 왔다 갔다 하세요.
네. 음. 오.
그러니까 사람의 눈이 간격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를 맞추고 보지 않으시면 되게 어지러울 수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맞추시고 일단 손으로 들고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아, 제 눈에 맞춰갖고.
네, 네, 네.
네. 일단은.
지금 보이시나요?
오!
네.
야, 뭐야!
빠질게요.
야, 근데 진짜 엄청 빠르네요. 우와. 와. 여러분, 지금 연수 능허대 문화축제 현장을 거의 위성에서 보듯이, 와. 제가 손 흔드는 거 안 보일 것 같죠? 아, 보이나? 어. 저 보여요? 잠깐만. 오! 우리 지났어. 우와. 연수구의 광활한 풍경이 다 보이고요. 야, 달빛공원 전경이 다 보여요. 우와.
아니, 사람이 엄청 많네, 진짜.
분의 내빈분과 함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 그
와.
저와 함께 참가
아니, 여기서는 그냥 단순하게 오늘 오신 분들이 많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드론으로 상공에서 보니까 야, 우리 문화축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우와.
풍선을 다루는 손돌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인기 만점인 풍선 아트 체험 부스도 보이네요. 체험 부스는 특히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은데요. 제가 직접 체험을 해보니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평소에 자주 접하지 못했던 것을 보고 만지고 직접 만들어보는 재미있는 경험까지 체험 부스만 구경해도 하루가 뚝딱 하고 지나갈 것 같습니다.
야, 지금 이제 뭐 부스마다 행사가 한창인데 여기 줄이 유독 길어요. <laughs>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야, 또 마술하면 아트 풍선 아니겠습니까? 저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우리 아이도 팔찌를 했어, 팔찌를. 저라고 못 만들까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동 이겨라! 우리 동 이겨라! 동대항 체육대회도 열렸습니다.
연수일동의 단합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여기 인터뷰하고 있는데 우리 그 어머니도 미쳤어. 야, 하나, 둘, 셋, 넷. 연수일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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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수. 자, 이제 응원하고 계시는데 곧 있으면 어떤 종목에 출전하시나요? 우리는 줄달리기. 줄다리기. 예. 현재까지의 성적. 우리 두 번 다 이겼어요. 야, 이제 몇, 몇 번이면 우승인가요? 마지막 두 번만 일 등. 두 번만 하면 일 등이래요. 야, 이제 우승을 향한 각오 한마디. 우리는 충분히 일 등 할 수 있다. 일 등 할 수 있다. 연수 파이팅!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좋아요. 야, 좋아. 야, 이미 벌써 우승이야, 우승. 야, 아니, 그, 잠시만, 하지마, 거짓말. 잠시만, 잠시만, 이미 우승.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 누가, 누가? 아니, 이제 어떤 종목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어, 우리야 큰 공 굴리기야.
큰 공 굴리기요.
네.
응원 열기도 대단한데 더 중요한 건 오랜만에 지금 펼쳐진 행사잖아요.
네. 네.
어떠신가요?
신받다.
어.
이거는 이 구민의 영양제와 같은 행사. 최고!
네.
송도사도!
오케이, 오케이.
열정적인 응원 소리와 함께 분위기가 후끈 달아오른 동대항 체육대회 현장입니다. 연수구의 각동 대표로 출전한 선수들이 줄다리기, 제기차기, 큰 공 굴리기 종목에 도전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버님 괜찮으신 거죠? 마음만큼 몸이 잘 따라주지는 않아도 오랜만에 느껴보는 운동의 기분에 모두 동심으로 돌아간 표정입니다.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살 만큼 각박한 세상이 되었지만 이렇게 같은 동네 사람들끼리 모여서 함께 힘을 모아 경기에 참여하고 서로가 응원하면서 이웃의 따뜻한 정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바로 진정한 주민 화합의 장 아닐까요?
체육대회를 또 이렇게 개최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도 또 즐겁게 즐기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러면 함께 즐기자!
야호!
아름다운 악기 소리를 따라간 곳, 주민자치센터 활성화를 위한 우리 센터 자랑 경연대회도 열렸습니다. 다양한 악기와 무용, 댄스, 밴드까지 그동안 센터에서 열심히 배우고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펼쳐봅니다. 두 분 우쿨렐레 실력이 수준급이신데요.
야, 그러면 이젠 공연 전인데 조금이라도 뭔가 좀 어, 기대하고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혹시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자, 준비하시고 하모니잖아요.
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그만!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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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공연을 앞두고 있잖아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갖고 혹시 여기 어떤 팀인가요?
우리 송도 일동 노래가 노래기실.
아, 송도 일동.
네.
근데 지금 아, 근데 인원이 엄청나요.
해돋이 합창단. 이십팔 명.
스물여덟 명?
네.
아, 저한테 욕하신 거 아니죠? 이십팔 명.
왜 욕해요?
<laughs> 아니죠? 아니, 농담이시고. 아니, 근데 이렇게 인원이 많다 보면 이 하모니가 약간 삐그덕 될 수 있잖아요.
네. 아, 삐그덕 돼요. 삐그덕 되는데 이게 어르신들 모시고 하는 거라 그냥 우리가 맞춰가야지.
그러니까 맞춰서 해야죠.
그러면 이렇게 하모니를 맞출 수 있는 약간 좀 비법, 비결이 있다면?
앞에 중간 다 잘해야죠.
팔십이 넘은 분도 있어요.
아, 진짜요? 아니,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다 정정해 보이세요.
팔십육 세도 있어. 팔십육 세.
구십 세도 다 있어요.
그러면 이젠 공연 앞두고 있잖아요.
예.
끝으로 각오 한마디.
아, 우리 일 등은 안 해도 그 아니, 등수는 못 들어도 그냥 참가상이라도 탔으면 좋겠어.
등수는 들어가야죠.
참가의 의의를 두고.
예.
그렇지만 제 마음속에는 이미 우리 어르신들이 일 등입니다.
아, 예.
열정의 박수를 제가 물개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연수구 음악협회에서 연주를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우리 연수구의 각 팀들이 땀과 눈물로 빚어낸 그 역사적인 공연이 시작이 됩니다. 과연 어떤 공연으로 우리에게 감동을 줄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드디어 참가자들이 무대에 오를 시간. 인기 가수들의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수많은 관람객들이 모였습니다.
우리 구민 모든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고 환영합니다. 중간에 어떻습니까? 소리 질러!
이번 우리 센터 자랑 경연대회는 각 동을 대표해 총 열다섯 개 팀이 참가했는데요. 떨리지만 평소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우리 주민들 정말 대단하죠? 이 하나의 무대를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또 연습하고 했을지 연수구민들의 열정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참가하신 대부분의 주민들은 아마도 이런 큰 무대는 처음이실 텐데요. 무대에 선 지금 이 순간만큼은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내가 아닌 모두가 아티스트입니다. 음악을 사랑하는 열정만큼은 청춘이라는 어르신들, 그 열정에 노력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연수구 주민들이 채워나가는 따뜻한 공연으로 축제의 가을밤이 더 낭만적으로 다가옵니다.
평생 아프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이외에도 능허대 문화축제에서는 주민화합 콘서트, 한나루 예술제, 아이러브 연수 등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각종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팔만 명의 시민들과 함께한 이천이십이 연수구 능허대 문화축제. 가족, 연인, 친구, 그리고 이웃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볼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축제였습니다. 그리고 축제의 대미를 장식할 불꽃놀이도 이어졌는데요. 송도 밤하늘에 아름답게 수놓은 불꽃을 보며 우리 연수구민들 모두가 행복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한 이천이십이 연수 능허대 문화축제 어떠셨나요? 아, 오랜만에 열린 축제이니만큼요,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서 연수구민뿐만 아니라 직접 찾아오신 관람객들까지 정말 멋지고 아주 가득 찬 하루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연수구의 대표 축제로 자리 잡길 희망하면서 연수구의 명예 구민, 연수구의 아들 저 호진이는 다음에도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수, I love, I love, 어, 연수, 연수해요.
소리 질러! 네, 좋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